네, 안녕하세요. 찬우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BJ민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카메라맨으로 변신을 했는데요.
네, 오늘은 이 계란 하나 갖고 계란 후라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이런 뒤집기 있죠? 이런 거랑 이런 계란. 그 다음에 뿌려 먹으셔도 되고 안 뿌려 먹으셔도 되는데 이런 거 설탕이 필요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Let's go! 자, 일단은 깨줍니다. 네, 이거는 잠깐만.
비주얼. 자, 비주얼을 보십시오.
손
계란의 노른자가 아주 동글동글이 살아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불을 밸브 안 잠갔어? 밸브 잠갔어, 그래.
알아. 깜빡하잖아, 내가.
자,
예.
점점 하얀색이 올 겁니다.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지 않나?
어떻게 만드는데?
아, 이렇게 만드는 거겠지, 어쨌든?
아마
네, 이렇게 하얀색 보이시죠?
하얀색 보이시죠? 자, 이 하얀색이 점점 하얀색이 되면서 저희의 먹잇감이 될 겁니다.
네, 아주 저희가 완전 맛있게 한번 먹어줘야죠.
네.
네, 이렇게 더 하얘지는 거 보이시죠? 네,
아까보다 좀 더 하얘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10초 정도 한 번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땡.
변화가죠. 네, 원래 계란 후라이 같죠? 이 찌꺼기는 좀 이렇게 터트려주겠습니다.
자, 확대입니다.
네, 완전
확대. 확대.
계란 후라이가 되고 있네요.
네. 확대, 확대 과정.
네, 그럼 이번에는 계란 노른자를 한번 터트려보겠습니다. 터트려보겠습니다. Let's go.
나도, 나도, 나도.
네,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하지 않게 이렇게 살짝, 살짝 위에만 저어주시면 네, 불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죠?
네, 인자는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 있어주세요. 이걸 좀 뒤집어 주겠습니다. 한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
자, 찬우TV와 BJ 민석.
같이
네, 이걸 네, 실패작인데 그래도
보이시죠? 있죠? 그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뒤집어줘야 돼요.
계란 후라이를 할 땐 뜨거우니까 조심히.
네, 저희가 여기다, 네, 여기다가 좀 밥을 한번 소금 한번 뿌려서 먹을 건데요. 일단 이걸 이렇게 으깨줘야 됩니다.
자, 뭔가 비주얼은 이상한 것 같지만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 확대. 오, 노릇노릇하게 구웠네요.
네, 이러고 5초만 기다리겠습니다. 오!
불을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끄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설탕. 아, 소금. 소금이요.
이건가요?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흑설탕일 수도 있고.
잼이라는데, 후르츠 잼.
근데 라면 가루 맛 같는데요? 먹어봐.
뭔가 새콤달콤, 안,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라면 맛이 나요. 그럼 이거랑 설탕, 소금을 뿌릴 거예요? 이걸 뿌릴 거예요?
반반?
잠깐만. 꽃소금으로 해도 되나?
꽃소금이,
그거 김장할 때 그런 거 아닌가요?
네.
나 그럼 일단은 라면 맛 나면 그걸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라면 맛도 좀 맛있으니까.
아니야, 좀
제가 부을게요. 골고루 부으시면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 골고루.
돼요. 가루를 좀 더 뿌려야겠습니다. 이게 좀 너무 이 정도라고 잠깐만 나와주세요. 제가 넣겠습니다. 아니, 이건 닫아주고.
자, 확대.
라면이네.
자, 확대.
네, 그럼 이거를 좀 불을 켜겠습니다. 좀 줄이고 이렇게 섞어주겠습니다.
이게 바로 확대 과정이죠.
네, 좀 섞어주겠습니다. 라면 맛이 나겠죠?
2.02로 하고.
이건 접시 하나를 꺼내주세요.
네.
좀 쬐끄만 걸로 합시다. 그걸 합시다.
자, 이거 접시입니다. 그릇 아니고요.
접시.
물통 아니고요. 그릇.
네, 그럼 완성되었습니다. 라면 맛 나는 계란 후라이.
과연 무슨 맛이 날까요?
이건 좀 식혀주겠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물을 식히는 과정까지 싹싹.
네, 차가워졌습니다.
자, 됐고요. 완벽히 물까지 묻어있는 걸 확인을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네, 바삭바삭한 계란 과자 같네요. 네, 그럼 일단 이걸 한번 식혀주겠습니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식히는 과정까지. 자, 연기 나시는 거 보이시죠? 자,
네.
자, 아직도 뜨거워. 자, 그러면 이 수건으로 약간 식히겠습니다. 물을 부어서, 잠깐만요. 화면의 문제 때문에 죄송하고요. 자, 일단, 자, 이제 거의 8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여기까지 보시는 사람들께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끝까지 보면 좀 재밌을 겁니다.
네, 먹는 장면까지 봐야지.
네, 그러면 한번 숟가락 하나 갖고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오, 계란.
네, 노릇노릇하게 맛있어요. 그럼 한번 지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Let's go. 잠시만요. 여기요.
자, 화면에 죄송하고요. 자, 이 비주얼 보이시나요? 비주얼은 짱이고요.
내가 한번 지금부터 한번 둘이서 나눠 먹겠습니다. Let's go. 자, 맛있죠? 쬐끄만 것부터 혹시 맛없을 수도 있으니까.
라면 가루에 들어가가지고 라면 맛도 좀 끝에 나고. 민석TV도 한번 드셔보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름을 못해요.
마지막에 약간 계란 후라이인데, 별점은 9.5? 찬우TV의 별점은?
자, 전 별점으로 따지자면 별 4개 드리겠습니다. 왜냐면요, 좀 더 맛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좀 들러가지고. 제가 민석TV 한 입. 와, 맛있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굿잡! 네, 그럼 여기까지 찬우TV와
BJ 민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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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좋아요, 바이바이!